음, 선 machine shop 달기보다는 어차피 투팩이 걸렸기 때문에 그냥 바로 뛴 거예요. 자, 요번에도 이천이백이십사 점 중급용이네요. 중급용. 근데 투팩이 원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걸리면 안 돼요. 올라간 걸. 근데 나는 입구를 잘 막아놨는데 marine 세워서 이거 만약에 제가 상대방이었잖아요.
Not enough minerals.
command 짓던 일꾼 가지고 벙커를 박았을 거야. 그랬으면 vulture가 도착하기 전에 벙커가 완성이 돼요. 근데 상대방은 제가 투팩 간 걸 보자마자 본진에서 내려와서 그거 가지고 벙커를 지은 거야.
Not enough minerals.
그러니까 늦는 거야. 아시겠죠? 그래서 어쨌든 시간을 더 주면은 vulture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에 빠르게 가서 일꾼을 턴다.
Not enough minerals.
자, 이번 맵은 이클립스 맵입니다. 일 대일 맵이고요. 토스전.
Not enough minerals.
자, 요 맵 자체의 주도권은 항상 토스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잘 막아야 돼. 초반부터 뭔 개짓거리를 할지 몰라. 자, 잘 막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supply depot 피가 사백일 때 probe가 왔어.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전진게이트 아니에요.
Not enough minerals.
자, 십일 barrack 짓고요. 자, barrack 피가 백오십에서 백팔십일 때 probe가 딱 왔어. 그러면은 전진게이트라 그랬죠? 근데 안 왔으니까 십일 가스 올릴게요.
Not enough minerals.
음, 안 왔어요.
Not enough minerals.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자, barrack 피가 사백오십에서 오백 사이에 probe가 딱 왔어. 이거는 전진 투 게이트도 의식을 하셔야 돼. 이 probe가 안 왔네요. 그럼 남은 건 뭐예요? 일반적인 정상적인 뭐 원드라 더블, 투드라 더블 이런 거, 이런 거겠죠? 또는 땡렉. 자, 그래도 확실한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십삼에 무조건 서치를 나가줘야 된다 그랬어요. 십삼 서치 무조건이에요, 무조건. 자, 그래도 일단은 자, 전진 게이트가 아닌 게 됐기 때문에 자, marine 안 찍고 가스 조절하면서 서플부터 짓고 나서 marine 찍을 거예요.
자, 땡땡 맞죠? 자, 이러면은 자, marine 한, marine 찍으시고, 자, 이거 알려드릴게요.
Not enough minerals.
자, 심지어 상대방은 one gate.
Not enough minerals.
아, 게이트 더블이네요. 자, 이거 죽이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가스 바로 캐세요. 두 마리 캐세요. 두 마리. 자, 죽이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죽이는 방법. Zealot 여기 있고요. 자, 코어 이제 올라갑니다. 이거는 zealot 두 마리예요. Zealot 두 마리 찍고 앞마당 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marine 모아주시고요. 최대한 돌려줘. 자, 서플 미리 뚫으세요. <clears throat> 서플 미리 뚫어놔야 돼요, 이거. 자, 그리고 자, vulture 찍었어. 자, 보세요. 자, vulture가 절반 나왔을 때 절반 됐죠. 자, 여섯 마리 찍고 marine 뛰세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이러면은 vulture랑 만나. 그리고 이거는 tech tree가 사업이 너무 사업이 늦기 때문에 바로 starport 올리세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전 이렇게 죽이거든요. 자, 보세요. 자, vulture 컨트롤 하세요. 이러면은 zealot 만나요. Zealot 만났을 때 살리시고, 만났잖아. Vulture랑 marine이랑 동시에 도착해. 이렇게 견제를 안 받아요. 이렇게 때려줘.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probe 잡으세요. Probe. 벙커 왜 안 지었어? 아. 자, 바로 machine shop.
Base is under attack.
자, 사업 늦어요 어차피. 자, dragoon 빠졌다. 일로 올라가. 이거 그냥 올라가. 왜 올라왔냐 얘?
Add-on complete.
자, 탱크 찍고 mine up 하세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Dragoon이 나오면 안 돼요. 이거 이렇게 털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끝났죠?